사랑의 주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신약성경 이십사 장 오 절. 예, 이단과 사이비를 경계하자라는 오늘 말씀 제목으로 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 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아멘. 자, 며칠 전 일입니다. 자, YTN에서 신천지에 대한 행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내용이 보면 신천지에 이 십만 명이 모인 이 장소에 공간에 질서정연하게 그 행사를 마쳤다고 그런 칭찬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자, 신천지는 이단도 아니고 사이비 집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서정연하고 마치 신천지가 기독교 한 교파, 정통 교단 중에 하나인 것처럼 그것도 무려 삼 분에 가까운 시간을 방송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사이비는 반드시 경계해야 되는 것이죠. 이단도 아니고 사이비입니다. 신천지, 통일교, 안산홍 하나님의 교회 등 이런 류는 교주가 있고 그 교주, 그 교주가 자시, 자신이 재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이비 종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단과 사이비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단과 사이비 정확하게 구분 뭔지 아십니까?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정확하게 구분해서 정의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예장 고신총회, 총회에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단, 그러니까 이단성, 이단, 그 다음에 사이비성, 사이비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정도가 심해지는 거죠. 이단성이라는 것은 성경과 기독교 정통 교리의 가르침 안에 있으나 부분적으로 이단적 요소를 소극적으로 지니고 있는 주장이나 단체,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지니고 있는 거, 조금 교리에서 벗어난 것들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단은 이단성을 넘어서 성경과 기독교 정통 교리에서 벗어나 파당을 이뤄서 기독교 신앙의 기본 교리이자 일치의 공통분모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삼위일체, 성경, 구원, 교회에 대한 신앙 중 어느 하나라도 부인하거나 현저히 왜곡하여 가르치는 주장이나 단체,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현저히 벗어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단성보다 좀 더 정도가 지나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비성, 사이비성을 어, 정의를 내리면 기독교의 이름으로 존재하고 활동하지만 부분적으로 탈기독교적, 반사회적 모습을 소극적으로 보이는 주장이나 단체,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이름으로 존재하지만 어, 부분적으로 탈기독교적, 기독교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 다음에 반사회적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부분적으로. 여기서 이제 사이비가 나옵니다. 사이비는 사이비성보다 더한 거죠. 해석의 차이나 견해의 차이가 아니라 기독교를 배경으로 하여 기독교의 이름으로 존재하고 활동하지만 탈기독교적, 반사회적인 주장이나 단체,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 사이비는 기독교의 이름으로 존재하고 활동하지만 기독교를 벗어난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예 교리 자체를 완전하게 왜곡하고 자기들 주장대로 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이단은 교리에서 살짝 벗어나가지고 견해가, 보는 견해가 조금씩 다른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사이비는 교리를 벗어나는 정도를 넘어서서 아예 기독교의 근간, 구원의 주님을 어, 자기들, 본인이 예수라고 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사비, 사이비 종교가 신천지, 통일교, 안산호 하나님의 교회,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늘, 오늘 말씀 오 절, 이 말씀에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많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아멘. 자, 말세 시대에 자칭 예수라 하는 자들이 많은 수가 나타난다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지금이 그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YTN과 같은 뉴스 전문 채널에서 아까도 언급드렸다시피 마치 신천지 방송을 전담해서 해주는 것처럼 삼 분에 가까운 시간을 중계방송해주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칭찬 일변도죠. 자, 세상을 혼미시키는 사이비 종교를 뉴스 전문 체제 채널에서 대대적으로 방송해주는 것도 뭔가 이상합니다. 얼마 전에 조선일보, 조선일보에서 사이비 신천지에 대해서 일면 전면 광고를 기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보고서 놀랐습니다. 어, 이럴 수가. 조선일보에서 이런 내용이 나올 수가. 깜짝 놀랐었는데 그 이후에 그런 광고가 이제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거에 대해서 항의하고 탄원이 들어갔던 모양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자, YTN, YTN은 뉴스 전문 채널이죠. 뉴스 전문 채널이어서 일반인들이 대체적으로 매우 공정한 방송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자, 삼 분이나 보도했다는 건 진짜 굉장히 중요한 뉴스를 보도할 때 길게 잡, 잡아서 하죠. 근데 이렇게 뉴스가 보도됨으로 해서 일반인들은 신천지도 개신교, 기독교의 한 일파, 정통교의 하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는 개신교 전체 교회들이 분명히 넘, 넘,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인 것이죠.
이것은 말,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교회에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일, 그리고 최근에 일본에서는 어, 악성 어, 기부 행위에 의한 피해자 구제 신법이라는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뉴시스, 뉴시스 십일월 이십사일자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이 내용을 보면 악성 기부 권유 행위를 규제하는 신법을 둘러싸고 피해자들과 신법 제정에 대해 재검토하고 있다는 뉴스 기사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냐면 악성 기부, 통일교에 대한 내용인데, 악성 기부를 권유, 권유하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많고 재산적, 물질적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구제를 하기 위해서 어, 구제하는 법을 만들자 하는 건데, 그 구제에 대해서 이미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룬 사람들은 구제를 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도 구제를 해달라. 그러니까 이 법 자체는 이미 지금 시, 시행을 한다는 얘기죠. 자, 이게 왜 이렇게 됐냐 하면 일본에서 얼마 전에 큰 사건이 있었죠. 아베 전 총리, 일본의 아베 전 총리가 어, 통일교로 인해서 피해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어떤 한 청년이 만든 사제총회, 사제총기에 의해서 어, 저격에 의해서 사망에 이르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 사이비 종교, 사이비 종교에 의한 것은 이미 사회 문제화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제화까지 일본은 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악성 기부 권유로 인해서 가정이 파탄나는 경우도 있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회 문제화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것들은 방송화되고 있지 않고 있으니 참으로 애석한 일입니다. 성경에서는 적그리스도의 영, 예수를 예수님이라고 자기 자칭 예수라 주장하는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 갖고 있는 자들은 성경에서는 반드시 벌하고 죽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성경 속 내용처럼 그렇게 불, 이, 이 적그리스도의 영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슬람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슬람교는 주후 칠 세기, 이슬람교의 역사를 잠깐 언급하면 주후 칠 세기, 어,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지역이죠. 거기에 메카 지역이 있습니다. 메카 지역에서 어, 무함마드라는 사람에 의해서 어, 청, 창시된 종교죠. 자, 이 무함마드가 살고 있었던 메카 지역에, 메카 지역은 신들이, 여러 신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지역신이라고 할 수 있는 달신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달신에다가 무함마드가 연상의 부인을 얻게 되죠. 이 연상의 부인인 무함마드의 그 부인의 사촌이었던 사람이 유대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 사촌이 믿는 유대교를 어, 통해서 그 유대교의 메카의 달신을 결합해서 만든 종교가 이슬람 종교입니다.
자, 이들은 한 손에는 이슬람 경전인 꾸란, 그리고 다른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적극적인 포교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슬람 전체적으로 이슬람이 서아프리카, 아프리카 전역 거의, 그리고 중동 지역 전부 다 점령하게 되죠. 자, 정리하게 되면 기독교에서 믿는 어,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과 이들이 믿는 알라신은 다른 신인 것입니다. 영이 다르죠. 아예 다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최근 무슬림들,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무슬림들이 그들의 전통 의상, 이슬람 전통 의상을 입고 어, 우리나라 텔레비전 방송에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거부감이 없게 될 정도로 등장하고 있어요. 자, 이천이십일 년 기준 거의 이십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 십구만 육천 명의 무슬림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등록된 인구고요. 등록되지 않은 인구들이 있죠. 즉 불법 체류자들이 있고, 이 불법 체류, 체류자들과 또 이들과 결혼하거나 아이를 출산한 가정을 포함하면 그 숫자는 삼십만 명이 넘을 것이라는 추산이 나, 나옵니다. 자, 이중 이슬람화를 목적으로 적극적인 포교 활동을 하기 위해서 입국한 사람만 이만 명에서 삼만 명이 된다는 기독일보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여성들, 한국 여성들이 그들과 결혼을 하죠. 결혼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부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무슬림들은 그들의 이슬람 경전인 꾸란, 꾸란에 의해서 일부 다처제가 허용되고 있죠. 자, 그들과 결혼하게 되면 종교가 이슬람교로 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미 국내에서 이슬람 세력은 꾸준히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많은 아이들, 무슬림들은 또 출산을 많이 하죠. 많은 아이를 출산함으로 인해서 무슬림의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일례로 대구 지역, 대구 지역에 이미 두 개의 무슬림 사원, 이슬람 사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북대를 다니고 있는 어, 경북대에 파키스탄 무슬림 학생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이슬람 사원을 또 건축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이미 한국인의 등록 신도수도 보시다시피 웨슬리 타임즈에 나오는 육만 명이 넘겼다고 합니다. 한국인 등록 신도, 신도수요. 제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슬람들이 여기 보시면 개종하고 있다. 유해석 선교사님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이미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래전부터 무슬림들의 이주를 받아들인 유럽의 여러 나라들에서 무슬림들은 유럽의 문화와 전통과 사회적인 관습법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러니까 유럽 문화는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들의 전통과 문화의 법을 준수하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아주 크게 사회 문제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영국에서는 출생하는, 한 해 출생하는 남자아이의 가장 흔한 이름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임스? 스티브? 데이빗? 데이비스? 아닙니다. 무함마드랍니다. 무함마드. 자, 애석할 노릇이죠. 얼마나 그 무슬림들의 아이가 많이 태어나면 무함마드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 그 정도로 영국 사회가 급속도로 무슬림화하고 있고 유럽 전체가 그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삼 년에 어, 정말 놀랄만한 큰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영국이 또 이것도 영국입니다. 영국에서 영국 군인이 부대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거리에서 살해당했는데 살해당했을 때 참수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 이슬람의 극단주의 세력들, 아이에스 세력들이 참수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이슬람 종교로 개종한 일반인 청년이죠. 두 명이 그런 일을 벌인 것이었습니다. 정말 놀랄만한 끔찍한 사건이었죠. 또한 교회 건물들, 교회 건물들이 비어있는 건물들이 이제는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고 있고, 자, 이것은 유럽 전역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현상이 미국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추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서야 정신을 차리게 된 유럽의 교회들과 유럽의 전통을 고수하는 깨어있는 사람들은 무슬림의 실체를 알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곳곳에서 충돌이 벌어지고 있죠. 자, 이러한 유럽의 상황, 또 미국의 상황이 우리의 미래에 없을 거란 보장도 없습니다. 자, 무슬림들에 의한 이슬람화, 그리고 종교다원주의, 또한 동성애 페미니즘, 이것으로 인해서 유럽과 미국의 교회들은 쇠퇴해가고 있습니다. 개신교의 온전한 정신, 온전한 정신이 이제는 한국교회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교회들이 한국교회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이비, 사이비 종교를 경계하고 특히 이슬람의 세력 또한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소명이기도 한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